오늘의 공룡 공부 타임. 오늘은 특별 게스트 성준이도 있습니다.
어룡이네, 어룡.
좋아요. 오늘 음, 자, 이거 먼저 써.
삼월 이십구일.
이걸로 쓰세요. 아니지, 그걸 쓰는 거 아니지. 연필로 써야지. 연필로 쓰세요.
오늘 특별한 날.
그니까 특별한 날이에요. 왜 특별한 날이에요? 성준이도 지금 원래 앉아있었는데 바로 일어났네. 성준아, 자. 아니, 그거 위험하잖아. 자리 여기 앉아봐. 저기 어디 가세요? 저기요? 저기요? 일로 와. 공룡 같이 하자, 엉아랑. 머리 조심해. 머리 아야해. 여기 위험해. 앉아봐. 아빠가 이따 맛있는 거 주면서 보면 될 것 같아.
아까 뭐
자, 시작해봅시다. 오늘은 무슨 공룡이에요? 이름이 아주, 어, 이거 전기 올라. 어, 건들면 안 돼.
둔클레오스테우스.
둔클레오스테우스. 성준아, 이름 뭐라고? 엉아가?
둔클레오스테우스.
성준아, 다시 빨리 봐봐.
빨리 갈래.
너 나갈 거야? 나갈 거야?
네.
이거 엄청 재미난 거 있는데 이거 봐봐. 모양 봐봐. 괴물이 같아, 괴물. 괴물.
아니에요.
둔클레오.
아니요, 괴물 같지 않아요.
그래, 물고기야? 자, 성준 나가 있어. 성준이는 잠깐.
물고기 같아요, 물고기.
자, 문 닫을게.
여기 좀 보세요, 물고기 같아.
이리 와봐. 꿀이야? 알겠어. 잠깐만, 숑. 아이고, 아이고, 머리 아야해. 팔 조심. 팔 빼봐. 팔 빼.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좋았어. 자, 둔클레오. 그걸 쓰는 거 아니잖아.
네, 둔클레오스테우스.
<laughs> 자, 눈을, 눈을 보호하는 뼈.
<laughs>
이빨이 있다, 없다? 이빨처럼 생겼지만 이빨이 아니야. 뼈로 만들어진 단단한 판이래. 이빨이 아니래. 독특한 피부. 머리와 가슴만 딱딱한 판으로 덮여있고, 눈을 보호하는 뼈는 눈 주변에 딱딱한 뼈가 눈을 보호한대.
아니, 여기, 여기.
아주 먼 곳에 있는 것도 볼 수 있어. 어? 우리 석준이도 나중에 멀리 볼 수 있을 텐데. 그래 안 그래?
그래.
독특한 피부. 머리와 가슴만 딱딱한 판으로 덮여있고 나머지 부분들은 부드러운 살과 비늘로 되어 있대. 둔클레오, 둔클레오스테우스가 공룡 박사에게. 자, 공룡 박, 공룡이 많이 나타나기 전의 시대를 데본기라고 해. 나는 데본기에 사는 힘이 아주 강한 생물이란다. 물어뜯는 힘이 티라노보다 네 배, 오야, 티라노보다 네 배나 세대. 석준 박사 미션 풀 때마다 사냥 실력이 더 좋아질 거야.
티라노 사자, 티라노는 사자, 사자, 사자보다 열다섯 배나 강하대요.
음. 무는 힘이?
네.
오, 오천칠백 톤이라고 하던데, 아빠가 알기로.
네.
근데 그거보다 네 배나 더 강해, 이 친구가. 이게 되게 약한 것 같은데 엄청 강한가 봐, 무는 힘이. 자, 보자. 손 준비.
아닐걸요? 턱이 제일 센 건 바로, 바로 고르고사우루스.
<laughs> 바로 고르고사우루스야.
네, 그리고는 이런, 이런 턱에 긴, 엄청 긴 이빨이 나 있어요.
그렇구나. 그렇구나.
점점 크지는 않지만 엄청 길어요. 티라노 엄청 짧은 이빨을 가져서
저기요? 잠깐만. 야, 디귿을 써야지.
고르고가 더 세다고 하죠.
이렇게 거기다가 그림을 그리면 어떡하니? 디귿을 써야지. 자,
봐봐요. 티라노 이만큼이나 하는 게 있어요.
키역 써줘. 키역. 키역 쓰고 빨리 해줘.
여기, 예.
둔클레오사우루스.
그래, 둔클레오스테우스.
모양이 아주 무섭게 생긴 공룡이야, 오늘은.
맞아, 이렇게 무섭게 생겼지.
그치.
그 긴 이빨 둥글레
둔클레오사우루스.
둥클레오스테우스.
저 오늘 글씨 쓰는 날인데, 저기.
글씨 쓰는 날?
저기요? 글씨를 잘 써야지. 티글 써줘봐. 이렇게. 글씨 써줘야지. 왜 자꾸 그림을 그려. 자, 해줘봐.
그림 아니거든요?
어, 그래요? 이빨 그렸잖아, 지금. 빨리 해줘봐.
이빨 있어야 돼요.
이빨 있어야 돼? 그리고 오늘 점심에 할...
이빨이는 늙을 거, 이빨이는 귀엽고, 이빨이는 리을 본 적 있는데? 있는데.
거긴 키워 써야 되네. 비읍을 쓰지?
예?
응. 석준아, 잘해봐. 흥분한 상태로 하면 안 된다.
예, 기,
동생도 밖에 있어가지고 아빠가 지금 계속
타월, 이끼, 끼, 뿔.
왔다 갔다 해야 돼. 키역. 아, 뭐해.
<laughs>
리을, 리을하고 티그 써, 빨리. 리을 써봐. 그러니까 지금 동생 좀 보고 올게. 물 먹고 있어? 어떤 물 먹고 있어? 우와, 시원한 먹고 파란 먹고 있어? 다 먹었어? 아빠가 한 먹어야지. 이제 또 흔들릴 거야. 어? 먹을 거야? 어, 내려가세요, 형님. 내려가세요. 여기 위험해요. 내려가세요. 나도, 나도 여기 거실에서 놀고 있어, 거실에서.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우리 틀렸습니다.
어? 어, 벌써 하고 있었어. 넘겨서? 야, 다 컸네, 이제.
둥글레, 오, 오는 틀렸어요.
오, 오늘 틀렸어? 다시 해보자. 둔클레오.
아빠, 안 보, 저희가 안 보.
응, 아빠 물 떠왔어. 응?
아이고, 목말라.
목말라? <laughs> 혼자서 다 할 수 있어. 다 컸어, 우리 석준이. 십 점 붙였어? 뒤에 점수?
네, 그, 그럼요.
오, 짱인데. 둔클레오스테우스. 저 공룡 아주 무섭게 생긴 둔클레오. 데본기라는 거는 참.
네, 디메트로돈도 대봉기예요.
디메트로돈? 데본기라는 시기가 정확하게 아빠 어떤 시기인지 잘 모르겠다.
석탄기도 있어요, 석탄기.
오, 석탄기도 있어? 대단한데? 자, 스! 써줘, 빨리 스. 스도 써주세요.
아빠가 안 보고 있어도 저는 쭉 다 쓸 수 있어.
잘하지? 대단한데?
아, 아빠, 아, 아빠, 아빠, 아빠.
어, 어, 음, 음.
저, 저,
물 한 모금 마시고 해. 얘기해봐. 아.
그냥,
<laughs> 써봐. 둔클레이어 써줘봐. 불 스탠드 좋지. 별로 안 눈부시지.
땡크.
여기?
어제 공룡 공부 못했죠?
어제? 했잖아.
네?
어제 했잖아.
무슨 공룡이요?
어제는 그거였지. English Phonics였지, 어저께는. 응.
블랙,
기억나시?
오, 스,
음.
탭,
테우스. 오늘 되게 잘 쓰는데? 왜 이렇게 잘 써, 오늘? 응? 왜 이렇게 잘 써?
우, 우,
동생. 동생 노래 부르고 있다, 밖에서.
으. <laughs> 이야, 티스는 이 괜찮아요.
<laughs> 야, 쓰 너무 작잖아. 좋아.
가릴 정도에서 가릴 정도이죠.
점수 몇 점, 몇 점? 십 점, 이십 점? 그래? 십 점, 이십 점 봐.
별로 한번 가려 말씀해.
십 점, 이십 점.
다 갈아줬네요.
<laughs> 십 점, 이십 점 써줘.
아이고, 아이고,
십 점, 이십 점 붙여줘.
아이고. 십 점, 이십 점?
음.
제가 붙일 거입니다.
음, 써줘.
아빠, 목말라요.
음. 물?
음,
물 또 사줘?
삼십 점을 뗐지? 삼십 점을 뗐지? 네, 삼십 점을 뗐지? 십 점 떼야 되는데, 이십, 삼십 점, 이십 점, 이십 점.
아, 아빠 왜? 어, 물티슈 장난치면 돼, 안 돼? 돼, 안 돼? 안 된다. 야, 안 되는 거 같은데 왜 빼려고. 물티슈 장난치면 안 돼, 안 돼. 그거 조심해야 돼, 성준아. 야, 성준이가 너무 놀고 있어서.
이건 뭐예요, 이거? 클집?
어, 그 게임, 그 게임이야. 많은 어른이 좋아하는 음료수야. 우유를 넣으면 라떼라는 이름을 갖게 되는 이것은 뭘까? 아침마다 엄마 아빠 가끔 먹는데 집에서도.
콜라?
커,
맥주?
어? 야, 그렇게 얘기하면 콜라 맥주라고 얘기하면은 사람들이 오해하지.
맥주? 콜라?
나중에 동영상 보는 분들이. 그 키역이 들어가는 글자거든? 콜라는 아니야. 키역이 들어가는 글자.
음,
커? 커로 시작해.
커, 컬리, 커리,
커, 커, 아니지. 커,
커치,
커.
칼리,
할머니도 가끔 드시는 것 같은데. 할머니도. 커.
커피, 커피,
맞았어. 써봐. 커피. 커피야, 커피.
커,
커.
커,
커.
이.
쓸 때는 뭐 예를 들면 키역을 먼저 써주고, 커.
아니, 이렇게 싸줬거든요.
다시 써줘봐.
아니, 응, 기야, 왜 내가 순서로 했는데.
순서가 중요해, 순서가. 잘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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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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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해봐. 좋았어. 커피. <laughs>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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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커져.
또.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좋았어. 커피. 커피 뭔 줄 알아?
비늘 이렇게
커피. 피.
피부 이렇게 쓸 거예요. 피자는 이렇게 쓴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예요. 피자는 이상하죠. 피자 가지고
피. 아, 잘 썼어. 자, 두 번째. 덥고 습한 나라에 가면 높은 나무에 열린 이 열매를 많이 볼 수 있는데, 딱딱한 껍질에 구멍을 뚫고 빨대를 꽂아서 마실 수 있는 열매는 뭘까? 이거 좀 어렵다. 이거는 코로 시작해, 코.
코로나
아, 코로 시작하는 거 맞는데, 키역이 두 번 들어가는 세 글자. 코, 코, 코코, 코코아, 코코아는 아니고 열매잖아요, 열매.
코 코코아
코코아, 코.
코코칩
코코칩은 과자 같은 것 같은데? 그, 어, 땅콩이 뭐야? 우리 영어 했을 때, O P Q R S T 할 때, N 했을 때, 코코,
나 코코
호두가 그때 뭐였어?
코코넛
맞았어! 써줘보자!
코넛
코코넛 써주세요.
코
두 손으로 자꾸 써줘야지, 이렇게.
코코넛 코 코, 코, 넛 넛은 코코넛.
음흠. 음. 음.
아빠, 물 마시고 싶다.
음. <laughs> 물 이렇게 많이 마셔 오늘?
음, 아이고.
어? 좋았어. 이십, 삼십 점 왔어?
이십, 삼십, 칠 점.
응. 이십 점, 삼십 점 두 개 뽑아서 써봐. 여기서.
이십 점, 삼십 점.
잠깐만, 무슨 소리야? 기다려봐. 뭐 하십니까? Hey! Get out! 안 돼, 안 돼. 여기는 위험한 거, 여기 쪽으로 누가 나가라고 했어, 여기. 어? 이렇게 안 돼. 들어가, 동준이 빨리. 빨리 들어가. 여기 위험하잖아. 좀만 기다려봐, 형님아. 줄리 좀 자고 있어봐. 우리 집에 가자. 아빠랑 형아 저거 하고, 알겠지? 동생이 엄청 심심한가 보다.
그, 그,
했어? 어, 벌써 넘어갔어? <laughs> 야야.
그.
벌써 넘어갔어, 혼자?
네.
좋았어. 잠깐만. 또 붙였고. 석준 박사, 큰 소리 주머니 거 써주는 거지?
또 무슨 소리?
내 갑옷이 단단한 방패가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야. 크롤로스 크롤로, 단단한 갑옷 피부. 한번 써줘봐. 잘하네, 혼자도. 아빠는 다 써줘봐.
단단 가보시라고요?
음.
그로로크, 그놀로, 그너리, 그로, 아닌데, 그로리 아닌데, 크롤이에요, 이거는.
<laughs> 라크, <laughs> 라크. 아, 그래요?
크롤이 아닌데.
크로로스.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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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써줘.
스가 아닌데, 이거 스가 아닌데.
그건 로지, 로.
근데 로를 잘못 썼어요.
응, 잘 썼는데. <laughs> 자.
아이고, 넌 언제, 언제 돼?
언제 언제 다시 쓸 수 있을까? 오, 잘 썼네. 크로로스.
S, T, U, V, W, X, Y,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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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Z, Z, Z,
스, 이거, 이걸 써줘야지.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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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스, 크롤로. 동생 왔어 또? 들어와봐. 들어오세요. 우리 아빠 같이 공부하자, 엉아랑. 일로 오세요. 동생 일로 오세요.
어, 여기는 뭐예요?
거기 위험해, 손 위험해. 들어와. 거기 아야 하잖아.
여기는, 여기는.
빨리 써봐, 석준 동생. 빨리 써봐.
아야해, 여기도.
거기 있으면 아야 해. 빨리 써봐.
에이,
아니, 빨리 써. 동생 데려올게. 동생 데려올게.
야, 성준이 들어왔어요.
들어와.
갑자기.
음, 그러니까 성주 같이 엉하는 거 보고 싶어서 왔어.
음.
그치? 셋이 앉자. 이렇게 앉아. 아니야, 아니야, 앉아.
음. 저는 저는 먼저 먼저 한 거 먼저 붙여요.
앉아. 그래.
저는 원래 눈이 엄청 강해서 저는 먼저 한 거 먼저 붙여요.
어. 어. 그래요.
네.
쑥. 저 뒤에 있는.
그리고 다음 걸
<laughs> 안 되겠다.
먼저 한 거를 해, 먼저 붙여요.
어? 그래.
먼저 한 글씨 쓰는 거를, 공용 글씨 쓰는 거를 먼저 먼저 십 점 스티커나 이런 걸 붙여요.
응, 응. 아, 아. 그니까, 어, 하지 말고. 자, 아랫바에 써줘봐. 크롤로스, 크롤로 써줘.
아이고, 아니고 이건 끝난 게 아니지, 글씨.
뭐야, 시우 성준?
나 다른 글씨 쓰는 것도 할지요.
성준아, 장난칠 거면 나가야 돼.
십 점 붙이고 다른 글씨도 하지요.
그래, 먼저 해. 그래, 해.
십 점 붙이고 한번
안 돼, 내 거야.
아니야, 이거는 위험해.
싫어, 내 거야. 아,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야.
이걸로, 이걸로 얻어.
아, 안 돼, 안 돼.
아사, 아사, 잠깐, 잠깐, 잠깐.
빨리 줘.
이거 어디서 장난하려고.
나, 나, 나 스케치북에, 응.
이건 약수할 거야, 어디다가? 어디다가? 스케치북에 할 거지? 벽에다 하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바닥에 하면 돼, 안 돼? 유리창에 하면 돼, 안 돼? 어디다 해야 되는 거야?
여기, 네.
종이에다가 해야 되는 거야? 알겠어. 스케치북에 해야 되는 거야? 좋았어. 크로노스. 오늘 정신이 좀 없다. 음, 잘하고 있구만.
아빠 목말라.
뭐?
이게 뭐지? 뱀인데, 뱀. 이게 뱀인데, 뱀. M, U, B는 U.
너 스티커 붙이려고 할 때 아빠 보내는 것 같아. 물 들어. 맞지? 너 스, 스티커 먼저 붙이려고 지금 아빠 보낸 거지 방금? 뭐 별로 안 마른데? 그치?
내
<laughs>
이거 차례지.
그래, 빨리 해봐. 이제 빨리 해봐. 안경 잘 쓰고 항상.
삼, 오.
한 번 다 마시는 것도? 야, 왜 이렇게 한 번 다 마셔, 계속? 저기요? 저기요? 응? 쇼?
할아버지도 커피 많이 마시는데요.
음.
이보.
뭐, 그렇긴 하시지.
아빠, 아빠.
음.
빨리, 빨리.
빨리빨리 안 갈 거야. 아빠 뒤에 보고 있을 거야. 물, 물들어 안 갈 거야. 십 점 붙이고.
예. 아빠, 아빠도 물 들어가요.
안 갈 거야. 빨리 해. 안 갈 거야. 다 쓰는 거 보고 갈 거야.
단, 단.
가부는 안 썼어. 갑.
아빠,
음. 가부 피부 이십 점 붙여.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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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말라.
어. 이십 점 붙이고 해줄게, 아빠가.
이십 점 붙이고, 그래.
대봉기가, 대봉기, 페름기, 석탄기, 대봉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어? 어? 잠깐만 기다려봐. 읽어줄게. 미션 쓰리. 진짜 이빨을 그려줘. 내가 커다란 물고기를 로직끈 씹어 먹으면 와, 너 정말 강한 이빨 갖고 있구나 라고 말해. 그런데 나는 이빨이 없어. 여기 입속에 단단하고 날카롭게 생겨 보이는 것들 있잖아. 이거, 이게 이빨이 아니래. 이건 뭐라고? 이거는 뼈래, 뼈.
뼈.
석준 박사, 내 이빨을 상상해서 그려줘. 자, 여기다가 이 둔클레오스테우스를 한번 그려주기 바란다.
봐봐요, 봐봐요.
<laughs> 자, 해줘봐. 한번 동생 좀 보고 올게. 그림 그려.
진짜 이빨은 이거야. 응? 아, 이빨이 셋, 넷.
야, 하지 말랬지, 거기다가.
이게 위턱에 이빨이 하나, 두 개나 있지.
우성준.
아무것도 안 했어요.
물 감고 안에 다 했구만.
속이 이렇게 생겼지.
이거 하지 말랬잖아, 아빠가. 거기 매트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아빠 물 벌써 떠왔어요?
어, 하고 있어봐. 야, 그림 벌써 그렸어?
아빠 보세요.
야, 이빨 안 그렸는데?
이빨이에요 이게.
아, 그래? 딱 이빨만 그린 거야, 이렇게?
네.
이빨만 그린 거야?
네.
<laughs> 자, 잠깐만 기다려봐. 아빠 좀 정리하고. 너 어디가? 일로 와봐. 야, 지금 뭐야, 이게?
모두 써주래.
이거 하지 말랬잖아, 아빠가. 일로 와, 너 움직이지 마. 지금 온몸에 다 묻었어. 아, 이게 뭐야? 어? 이거 네가 질 거야, 이렇게? 어?
크로노. 크로노 맞아. 크로노는 사실 이빨이 있어.
이거 아빠 버릴게, 이제. 이거 아예 그냥 다 쓰레기통에 버릴 거야, 이거.
크로노. 크로노는 이빨이 있고 거대한 입을 가져서 이게 약 이 미터에서
이거. 이거 다 버릴 거야. 너는 안 되겠어. 아예 버릴게. 이게 너 쓰면 안 돼.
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몸에 이렇게 돼서 이렇게 크로노에 살던 크로노 맞죠?
이게 버릴게, 당장. 응?
크로노예요 이거는.
이건 퀴즈인데?
크로노에
퀴즈 제목 풀었어?
한 개만 한 개만 공룡 그렸어요.
가지마! 나와! 나와! 이 다이아도 어떻게 침대를 가면 어떡해?
키노그나투스. 키노그나투스.
거기 앉아있어, 아로에.
키노그나투스.
이거 너 혼자 할 수 있어? 혼자 못하네.
혼자 할 수 있거든요.
뭐 하는 건데, 지금? 성준이 씻어야 돼, 지금.
네.
혼자 할 수 있어?
네.
믿을게. 성준이 일로 와. 성준이. 아빠가 씻어. 샤워해야 돼, 샤워해야 돼. 이게 뭐야, 이게? 응? 이게 뭐야, 이게? 어? 이거 안에 가지고 와서. 안에.
키노그나투스.
어?
그, 그, 로,
뭐 왜 하냐고?
노,
싫어? 지금, 지금 목욕 안 할 거야?
우, 기,
야, 그러면 잘해야지. 지금 발 이게 뭐야?
노, 우, 그,
어, 이거 발만 씻어. 바지만 벗자. 이게 뭐야, 이게?
나, 아, 투,
이거 목욕 안 해? 왜 목욕 안 해?
스,
근데 안 추워, 안 추워. 손 비벼. 아, 뜨거운 거야.
스,
안 추워. 손 비벼, 손 비벼. 비누.
스,
씻어야지. 비누 빨리.
이십, 팔, 이, 밀, 비, 한, 단, 단, 크, 루, 두,
뭐라고?
루, 루, 크, 두, 크, 루, 두, 루, 루, 크, 두.
목욕 하는데 목욕 있잖아, 뭐. 발, 발 씻어야 돼, 발. 발. 손으로, 손, 손으로 그만해. 손으로 그만해. 손으로 그만하고 나와. 발이나 씻어, 발. 발. 이게 뭐야? 발. 까도 돼, 안 돼? 얼굴 하는데 안 돼. 자, 발도. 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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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도. 발. 어? 발 씻었어. 이제 얼굴이야, 너. 얼굴. 어? 얼굴, 얼굴 봐봐, 얼굴 봐봐, 이거 뭐야? 볼 뭐야, 볼 이거. 얼굴. 볼 숙여. 숙여. 야, 그러면은 네가 말아야지.
꼬리.
봐봐, 봐봐, 봐봐.
인, 나시, 난, 나신고사,
나와, 빨리. 던져버릴 거야, 침대로. 배달한다, 침대로. 배달한다. 하나, 둘, 셋.
나신고.
이거 입어. 다시. 이거 새로 줄게. 이게 뭐야, 이게?
아빠!
다 했어?
얘는 난슝고사우루스예요. 난슝고사우루스.
어, 다 했어?
네!
엄청 빠른데? 이제 복사했지?
삼십 점 못 붙였다.
벌써 할 소리가 없는데?
삼십 점 못 붙였다.
벌써 다 했어?
삼십 점 못 붙였어요.
어, 다시 붙여. 어떻게 벌써 다 했어?
아이, 삼십 점.
어떻게 벌써 다 했어?
아이,
<laughs> 야, 십, 십, 삼십 두 개, 세 개 붙여야지. 십, 십, 삼십 붙여야지. 그래야 끝나지. 둔클레오 진짜 예쁘게 생겼다. 둔클레오스테우스.
되게 예쁘게 생겼다.
어, 길게 생겼었고 불독처럼 생겼어. 불독. 잘 붙이고 끝내. 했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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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실에 있어요.
어, 어. 아빠? 아빠 지금 동생 찍으러 갈 거야. 동생아, 팬티만 입고 있는 거 맞아? 어떻게 된 거야? 어? <laughs> 나중에 우리 성준이도 같이 공부하자, 알겠지? 나중에 무슨 공부할까, 나중에 성준이는? 영어학과, 한글학과, 중국어학과?
어, 아, 영아.
영어, 알겠어요.